네, 안녕하십니까, 호두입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오늘은 노루님과 함께 돌아왔어요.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지금까지 화면이 보였었을 텐데 마인크래프트 윈도우 10 에디션 맞나? 맞아?
맞아요.
플레이를 <laughs> 눌러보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누르시면 월드, 이건 뭐야? 이건 안에 친구가 없어요. 근데 친구가 없어. 네, 그럼 새로운 월드 이름
8층에 배가.
안녕 안녕 친구들아.
친구 없잖아요.
생존을 해야죠. 오! 오!
오, 오,
오! 폰마크를 컴퓨터로 하는 기분이야. 오!
오, 멋있다.
오, 원래 마크보다 뭔가 현실감이 있어졌어.
나무 빨리 캐요.
예, 일단 일반 마크랑 완전 같은데 이번 마크는 업데이트가 된 뒤에 휴대폰과 이제 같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와, 멋있.
이제 노루는 휴대폰으로 저랑 같이 하게 됩니다. 알겠지? 넌 꼭 해야 돼.
네.
아니, 컴퓨터로 할 거가 아니.
몰라.
뭐가 뭐야?
얼마야?
이거 11,000원.
진짜?
원래 거보다 싸다.
어디에 가면 살 수 있어?
어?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 근데.
있다.
어?
했다.
10이가니?
어.
그럼 되네.
윈도우 7이랑 10 두 개 다 있다.
저기 컴퓨터 두 개가.
아니, 한 대, 한 대, 두 개.
근데 옮겨 다닐 수 있나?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한 다음에 선택해서 갈 수 있다.
사기네. 자, 오랜만에 마크를 하는데, 오!
오, 멋있다.
오, 여기 X 버튼이 왜 있지? 오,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12 짜증나. 이거 뭔가 거슬리는데?
오,
뭔가 숫자가 거슬리는데 엄청나게. 영어로 바꿔야지. 잠깐만, 여기서 못 바꿔?
응.
어, 초대도 되네?
와.
이거 이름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요?
응.
알 수도 있는 사람 뭐야? 옵션.
응.
응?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나가도 저장 되겠지?
될걸?
그냥 영어로 바꿀게요. 와, 영어가 역시 낫다. 아, 나 이거 왜 한글로 했지? 네, 오랜만에 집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왜 지어?
집 지어야지. 이런데 딱 지으면 아주 좋아. 딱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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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왜 거기다 지어?
다. 원래 마크랑 엔진도 비슷한 거, 아니, 엔진은 조금 달라진 것 같은데? 기본 텍스처 팩이 조금 달라졌다. 그리고 걸어 다닐 때 이런 포켓 에디션처럼 바뀐 것 같네요. 하진 않지만. 넌 하니?
아니.
왜?
나 마크 안 해.
아, 실망이다. 맨날 롤만 해요, 얘는.
롤 안 해.
롤 하잖아. 네 친구한테 물어볼까? 누구?
아니.
젤리?
셀리?
하리보.
누구? 치카, 치카?
아, 그래, 치카한테 물어봐야겠다.
치카, 치카?
치카한테 물어봐야지.
치카 여기 나왔나?
아니, 한 번도 안 나왔다.
나무 더 캐.
빰빰빰빰. 아, 왜?
집이 너무 좀 엉성한 것 같은.
맞네.
에.
아이, 몰라. 원래 마크 다 이런 거야.
맞다.
몇 분 찍었는데 벌써 2기가 넘어갔냐? <laughs> 입 벌리지 마.
오늘은 몹시 피곤해.
몹시 피곤하다고?
몹시.
몹시 몸이 아파.
아.
아, 롤 한번 해볼래? 아, 해라. 니도 해야 되는.
나 마크 못해.
한 번도 안 해봤니?
거의 그런 수준. 멋있다.
자, 작업대를 설치하고 도끼를 만들 겁니다. 도끼 하나 만들고, 아니 그냥 다 할걸. 아, 도끼 하나 됐다. 어? 이렇게 하면 안 만들어지는구나.
어? 예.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하고 하나 만들고.
됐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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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뭐가 됐는데? 집 짓자고? 아, 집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집을. 됐나?
더.
이 나무가 난 장식품이야.
못 오르게.
뭐 거미가?
꼼꼼하게. 꼼꼼하게.
거미 올까봐 무섭니?
아니.
그럼.
거미도 있나?
어.
에이.
아, 마크를 해본 거야, 안 해본 거야?
거의 아니.
이제 배워야겠네.
응. 호두한테 배울래.
애들이 막 폰마크 재밌다고 해도 폰마크는 하지 말아야 돼.
나 폰마크 안 한다.
폰마크 진짜 노답이다.
그거 자체를 안 한다.
점점 비싸지고 있다, 폰마크는.
마크도 사나? 폰마크.
사야 된다. 애들 쓰는 거 그거 다, 그거 네이버에 검색해갖고 불법으로 다운받은 거.
그래서
어?
원래 다 그래 다운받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플레이스토어에 있어.
그거.
6,000원짜리.
그걸 왜 사?
그거 사야지. 그거 정품인데.
정품 아닌 게 더 좋은데.
그럼 업데이트가 안 되잖아.
폰이랑 같이 할 수 있나?
이제 이거는. 근데 정품이어야 된다, 폰도.
어,
아, 나중에 폰도 살 거다. 이거랑 이제 워치 된다니까 점점 컴퓨터 마크랑 비슷해지겠지, 폰도.
오호.
아, 반응이 왜 그런데.
호두가 오해로 계속 하네.
아, 의외라니. 실망이다.
짱이야.
와, 멋지지 않나, 집.
그래, 멋지네. 아, 잘 지었네.
내가 마크 고수다. 뻥이 고수까지는.
잘 지었네. 여기 문 설치해, 문.
아, 뭉비보단 잘해요.
맞다, 그거.
아, 이거 잘라야겠다.
문이 너무 못한다.
이거 뭉비 귀에 들어가면 안 된다. 아, 그래도 뭉비 다 알고. <laughs> 아, 잠깐만, 이거 큰 나무인데.
<laughs> 응,
큰 나무는 캐기가 좀 귀찮은데.
괜찮아.
뭐가 괜찮아. 니가 캐는 것도 아니잖아. 니가 한다며. 빨리 하라고. 아, 벌써 2기가 다 됐어.
지금 몇 분 찍었어?
7분. 내가 지금 화질 좋게 찍고 있거든, 엄청나게.
오,
아, 근데 원래 마크보다 훨씬 찍기는 쉽다, 이거. 아, 이거 정보가 안 나오네. 프레임 어느 정도 되는지 보고 싶었는데. 이게 다 노루 때문이지.
미안.
근데 노루 왜 플레타 나왔어?
걔들이 내보냈어.
아닌데? 니가 나갔다는데.
걔들이 내보냈는데.
설마 치카가 협박했어?
아니, 뭉비가 내보냈다.
아니다, 뭉비는 아무것도 모르던데.
모르는 척.
아, 모른 척이야. 아니, 걔들 나쁘네. 그럼 호두나무로 들어와라.
그래.
진짜.
내 팀에 누구 있어?
지금, 제비.
어, 나 갈래.
<laughs> 제비만 듣고 바로 오나. 제비, 저주인형.
문.
아이, 문은 좀 이따 안 돼. 왜 급하니?
데코를 해, 데코.
오케이, 데리고 가자. 아, 잠깐만. 이거 띄어지기가 안 되니. 핫.
집이 너무 초라하다.
원래 이런 거야. 샷. 아, 이거 맞다. 이거 업데이트 됐지. 아, 버릇돼서 큰일 날 뻔했네.
왜?
아, 원래 3개 나와, 이제, 원래 1개 나왔는데, 이거 업데이트 되면 이제 3개 나온다, 이제. 아유.
낚싯대.
아, 낚싯대가 왜 필요해?
낚시.
짠.
어, 집 멋있네.
이제 뭐해?
데코.
여기, 요쪽.
어, 다이아몬드.
요쪽에 일단, 아. 아니, 광산 들어가지도 않았다.
들어가.
그래? 여기 나만의 연못 만들려고 딱 이렇게 했는데.
오, 멋있네. 확실히 뭉비도 더 잘하네.
에이, 뭉비는 한지 별로 안 됐잖아. 뭉비는 초보자니까 봐줘야지.
뭉비 너무 재미없다.
뭉비는 초보자잖아.
방눈이 것도 봤거든.
박롱이가 더 재밌지.
아니, 다 재미없다.
어? 와, 왜 그러는데, 그 걔들한테.
그래도 박눈이가 더 재밌.
맞지, 맞지, 맞지. 플레타한테 배신감 느꼈지, 니.
어. 방송도 못 찍는데 날 왜 보내겠어.
맞다, 차라리 니가 더 잘 찍겠다.
자, 이제 집도 지었으니까
아, 광산, 광산.
이렇게 연못 만들고 이제 광산으로 갈 거예요. 자, 일단 돌곡괭이를 만들러 갑니다. 야, 그럼 집을 어떻게 기억하지? 아, 이거 참 문제인데? 집을 어떻게 기억해?
토치 계속 박아두고 와. 안 그러면 이걸로 계속 박아두고 하든가.
나무를?
응.
아, 이건 너무 아깝다.
여기로 광산 들어가는 거야?
그럼 편안하게 올라올 때 알 수 있잖아. 석탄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는 다른 돌이다, 이거.
오, 자갈.
아, 다른 돌이다, 이거.
자갈.
아니, 자가 아니라고.
진짜?
업데이트 되면서 좀 돌이 달라진 게 나왔다.
오, 오, 진짜네?
봐봐, 여기 다 돌이야, 이거. 돌, 이것도 돌.
자갈지.
이거 11개만 캐고 다시 나가야 돼.
바뀌었다.
응? 뭘 하나 더 캤는데?
바뀌었다.
핫, 핫, 핫. 아, 먹을 거 있어야 되는데.
문 열어놓고 가지.
누가 들어오면 어떡해.
안 들어오잖아.
들어올 수도 있지. 아, 잠깐만. 막대기 안 만들었다, 막대기.
<coughs>
아,
아, 내 팔 아프다.
나도 팔 아프다. 와, 씨, 이제 11분인데 상기가다.
라면이나 먹자니까.
라멘?
라면.
아, 이거 편집하면서 먹을게.
그래.
아, 잠깐만. 아, 화로 설치해야 되는데. 아, 진짜. 왜 이러냐.
그래도
짠.
마크는 잘하는.
아, 우리 집 멋있지.
어.
아, 스킨 그대로 적용되네. 근데 이름이 진짜. 아니, 여러분 이름 보세요. 잠깐만요. 그냥 나가면 오른쪽에 이름이 이렇게 됐어요.
내가 어떻게 바꿔?
못 바꿔.
니 처음에 뭐 만졌나?
뭐야. 이걸로 하면 되나?
에이, 설마.
에이, 그럴 리가 없어. 얘 도전과제일 텐데, 내가 알기로. 도전과제잖아, 이거. 도전과제 몰라?
응.
수정.
오,
변경. 어!
오, <coughs>
나 이스. 원래 내 이름. 된다! 맞지, 맞지, 호두트리.
오, 오, 됐다.
여러분, 다시 바꿨습니다. 제가 바꿨어요. 잠깐만.
플레이, 플레이.
원래 괜찮겠지. 지금 이런데 뭐, 나중에 바뀌겠죠, 뭐.
자, 이제
자, 이제 뭐. 잠깐만, 어두워지는데?
광산 들어갈. 아, 침대 만들어. 양.
어?
양사냥.
아, 지금 여기 동물이, 아, 저 있다. 잠깐만, 쟤 한 마리로 안 되잖아.
응.
아, 모르겠다. 일단 집 주변에 있으니까.
오, 양 맞네. 아, 없네.
이거 채팅도 안 될 텐데, 여기는. 되네. 명령은 안 될 텐데.
아,
Command 있다. 와, 없어. Command가 없어.
불쌍.
아, 뭐야, 이거. 이게 다 우리 노루 때문이야.
이거, 어?
왜? 잠깐만, 난이도 지금 줄일게요. 난이도 0. 아, 양아, 제발. 왜 그까지 올라갔니? 다 일 듯 말 듯. 다 일 듯 말 듯.
그냥 빠세.
빠세. 빠세 갈까?
응.
빠세. 빠세. 됐어.
어?
저 밑에 한 마리 더 있었다. 아까 내가 봤다.
눈은 좋아.
역시.
이거 몇 개 있어야 되지?
3개. 하나만 더. 소야, 너 왜 애기니? 아이, 뭐, 아기 잡으면 고기도 안 나오네.
아기는
양이 왜 없지?
그냥 원래 저거
아니, 이 버전에서는 동물이 안 보인다, 거의. 아, 어? 왜?
봤다, 봤다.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이쪽? 아, 좀 없는데?
아, 나무였구나.
아, 왜 그러냐.
눈이 좀 이상하다.
아니, 양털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저 위에 뭐 있다. 뻥이야. 야, 근데 이렇게 돼 있네. 우와. 이런 자연 환경까지 신경 써주다니. 이제 원래 마크 망하겠구만.
에.
아. 근데 흙이 왜 찼지? 여기 흙이 차기도 하네? 꽉 찼다. 아까 한 칸 따랐어.
뭐?
아, 아니구나. 내가 잘못 말했어. 내가
아, 양이 왜 이렇게 안 보여?
양이 없어. 양이 없어.
에.
이번 밤은 그냥 건축으로 보내자. 지금 뭘 더 보완해야 될 것 같아?
어?
왜? 왜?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 왜? 아, 소야, 너 커서 나중에 나의 먹이가 되어주렴.
여기 소금이 있다.
아, 깨졌다.
여기 소 엄마 있다.
나무로 진짜 있나? 기분 탓이다.
여기도 봤다.
거미랑 같이 다니는 핑이니까.
어차피 이제 죽여도 나중에 키워야지.
저장해. 여기서. 자고.
아, 일단 횃불을 만들어야겠다. 횃불 한 8개면 되겠지? 맞지? 그러면 하나, 둘, 셋. 우리 노루가 피곤해요. 와, 됐다. 아, 왜 3개 넣었지? 아, 이거 타고 있는 거였어? 아니구나. 이거 뭔가 이거 좀 컨트롤이 이상해. 차콜로 우리의 토치를 만들어줍니다. 짠.
드디어.
자, 나머지, 아, 상자를 안 만들었다.
거미 들어오는.
안 들어온다. 못 들어올 구멍이 없는데.
크리퍼 왔습니다.
오, 이 체스트 옛날 모양인데, 이거? 아, 이거 설치하면 원래 걸로 되는구나. 수확물들을 넣어놓고. 짠. 응? 앞에 이거 없애야겠다, 나중에. 괜찮지 않냐? 이렇게 집 구조?
응.
이거 뭔가 일부러 한 것 같다.
마크는 역시 아무나 봐도 노린.
어? 아, 근데 마크 지금 이 모드 이 버전 살 수 있는 게 없다.
윈도우 10만?
윈도우 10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 별로 없을 거야, 아마.
어허.
여기서 끝내자. 라면 먹어야지, 라면.
그래.
그러면 여기까지 호두였습니다. 자, 노루야 인사하렴.
여기까지 노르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